오늘은 4월 15일. 너의 얼굴 바라봄이 반가움이다. 너의 목소리 들음이 고마움이다. 너의 눈빛 스침이 끝내 기쁨이다. 많이 자랐어요. 오늘은 친구를 한 명 데려왔습니다. 짜잔! 로즈마리. 비타민이 너무 천천히 자라는 것 같아서 비교해보려고 사왔어요. 로즈마리는 이렇게 키우면 된다고 합니다. 다이소에서 샀고요. 들어있는 구성은 미니 화분, 압축 배양토, 씨앗. 그래서 이 안에 압축 배양토에 물을 적시고 그 위에 씨앗을 뿌린 다음에 뚜껑을 닫으면 자랍니다. 햇빛이 잘 드는 곳에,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 두라고 했는데 LG 미니 틔운 미니 여기 사이에 같이 놓고 키울 거예요. 그러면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따서 보면 짠! 뚜껑이 닫혀 있고요. 뚜껑을 열면 짜잔! 씨앗? 4개! 4개 있습니다. 4개 잠깐 내려놓고 배양토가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에 물을 줄 거예요. 분무기 준비. 다시 분무기 준비. 배양토에 분무하여 물을 적십니다. 충분히 너무 많이 줬나? 적셨으면 여기 위에 씨앗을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씨앗을 자르고 손바닥에 4개 놓은 다음에 골고루 뿌리라고 했으니까 이쪽에 하나, 손에 뒀어. 하나, 사방으로 놔볼 거예요. 사방으로. 너무 가장자리에 닿지 않게. 배양토에 물이 벌써 적셔졌어요. 놓고 뚜껑을 닫고 이걸 미니 사이에 같이 놓고 키울 거예요. 얼마만큼 자라는지 같이 비교해 볼 거예요. 왜냐하면 오늘 20일인데 이만큼 자랐거든요. 얘는 지금 오늘이 1일이에요. 1일. 같이 한번 봐요. 그럼 우리 내일 만나요. 안녕.